3억짜리 차 벤틀리를 발로 차고 운전자까지 폭행한 수원의 한 남성이 화제입니다. 지난 19일 수원 인계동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영상이 올라간 페이스북에 8,000개가 넘는 댓글을 받게 되는데요. 심지어 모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피해를 당한 차주의 나이와 직업이 공개되면서 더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수원 익명 대신 말해드립니다에 영상이 하나 올라오는데요. 그 영상은 검은 옷을 입은 한 남성이 하얀색 벤틀리를 발로 마구 가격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남성이 차를 가격하기 시작하자 탄성을 지르며 더 차라고 부추기기까지 했는데요. 심지어 벤틀리를 발로 차던 이 남성은 운전자까지 폭행했다고 합니다. 차를 둘러싼 주변인들의 환호를 받으며 흥분한 이 남성은 더욱 격렬하게 차량을 파손시키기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은 3억 원에 달하는 벤틀리 컨티넨탈 GT라는 차량으로 네티즌들은 지금 발로 차고 있는 것이 벤틀리가 아니라 저 사람의 인생이라는 반응입니다. 경찰이 도착하기 전까지 차량 손잡이를 흔들며 운전자를 위협하고 운전자가 항의하기 위해 차에서 나오자 폭행을 했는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술에 취해서라고 합니다. 경찰서에서 술이 깬 가해자는 자신이 지난밤 한 행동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당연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벤틀리 훼손에 대한 책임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사건이 일어난 다음날 피해자는 모 매체와 인터뷰를 하며 자신의 신상을 일부 밝히는데요. 가해 남성 또한 25살로 상당히 젊은 것에 비해 벤틀리를 소유하고 있는 이 피해자는 2살이나 더 어린 23살로 밝혀져 네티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피해자는 친구를 만나러 인계동으로 갔고 주차할 곳을 찾기 위해 잠시 정차했는데 그때 사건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차량을 발로 찬 것에 대해 항의하려고 차에서 내리자 좋은 차 타니까 좋냐고 멱살을 잡고 목을 밀쳤다는데요. 주먹을 휘두르기도 했지만 자신은 멀쩡한 상태라 다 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차량은 조수석 문짝이 휘고 타이어 휀다가 찌그러졌으며 유리창도 금이 갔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벤틀리의 휀다는 통으로 되어 있어 파손된 부분만 교체할 수 없고 휀다를 통째로 갈아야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피해자는 렌터카 업체를 운영하고 있어 차량 수리에 관해서 빠삭하다고 하는데요. 피해자의 견해에 따르면 중고로 1억 5천만 원에 산 차이지만 수리비만 5000만 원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는 공식 서비스 센터에 차량 수리를 맡기게 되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와 가해자가 변제를 하지 못할 것이라며 사설업체에 맡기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자신은 사업가이기 때문에 변제를 받지 못하는 손해를 보지 않을 것이라며 선처는 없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가해자가 합의를 거부할 경우 굳이 합의를 볼 의사도 없다고 합니다. 10분도 안 되는 시간에 10년이 날아가게 생긴 이 사건을 보면서 술을 절제하지 못하면 인생에 엄청난 재앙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사람 모두 원만하게 일이 해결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